이게 지금 이 미터가 넘었습니다. 이 미터가 넘었는데 이렇게 폭이 없는 이유는요, 제가 삽목한다고 삽목가지 부분을 많이 잘랐기 때문에 이렇게 홀쭉합니다. 이게 중간중간에 홀쭉한데 이렇게 보면은 그래도 수형 부분을 어느 정도 생각하면서 이제 자르긴 잘랐는데 그래도 제가 초보자다 보니까 좀 그렇네요. 그리고 이제 이것은 이건 조금 이제 팔십 센티미터 정도, 아, 일 미터 조금 안 된 것을 구입을 했어요. 블루엔젤인데, 블루엔젤인데 일 미터 조금 안 된 것을 지금 구입해 가지고 심었는데 지금 일 미터가 훨씬 넘었습니다. 일 미터가 훨씬 넘었고, 이게 블루엔젤. 근데 제가 지금 보면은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이 블루엔젤 부분을 제가 작년 봄에 삽목했던 블루엔젤 부분을 제가 겨울을 하우스에서 내 가지고요, 포트에 작업해 놨다가, 어, 지금, 어, 며칠 전에, 며칠 전에 제일 먼저 블루엔젤부터 먼저 심었습니다. 블루엔젤 부분은 지금 저기 화분에 이제 심어져 있는 부분은 한 열다섯 개 정도 있고요. 여기 노지에다 서른두 개 정도를 심었습니다. 노지에다 서른두 개를 심었는데 지금 마치 비가 와가지고요. 이제 여기 심고 나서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딱 좋습니다. 정말. 이게 제가 이제 서른두 그루를, 이게 이제 모수, 이게 모수입니다. 모수. <laughs> 저기에서 잘라가지고 뿌리 내려 가지고요. 이렇게 지금 이제 서른두 그루 부분을 지금 쭉 이렇게 아래로 한 팔십 센티미터 좀 간격 부분으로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양쪽으로 해서 두 줄 부분을, 두 줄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좀 심어 놨는데, 하여튼 마치 오늘 비가 많이 와서요. 정말 다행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삽수도 삽목을 했을 때 이렇게 좀 잘 이렇게 자란 애들도 있고요. 조금 큰 애들도 있고 조금 적은 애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서른두 그루 이제 며칠 전에 심었는데 오늘 마치 비가 와가지고요. 굉장히 나무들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 같은 경우도 나무 키울 때 천사백 그루를 심었었는데, 어, 비가 정말 적정하게 자라가지고 작년에는 심을 때만 딱 물 주고요. 비 한, 물을 한 번도 안 주고 나무를 키웠어요. <laughs> 그래서 하여튼 옥전농부 오늘 블루엔젤 작년 봄에, 어, 삽목했던 것들 포트묘 올해 일단 서른두 그루 좀 정리를 했습니다. 심었고요. 하여튼 이게 잘 자라주길 바라면서 옥전농부 하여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옥전농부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옥전농부 처음 구독하시는 분들, 또 나무에 관심 있는 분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 좀 드리고, 나무 처음 이렇게 심으시려고 하시는 분은 제 옛날 동영상을 보시면요, 작년 삼월 말부터 제가 이게 영상 부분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부분 쭉 보시게 되면 나무 심는데, 그 다음에 삽목하는데 큰 지장 없을 겁니다. 하여튼 어, 나무 사랑하시는 분들, <laughs> 키우시려고 하시는 분들 제 영상 부분 자주 찾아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